그 저기 그 저기
삼루 코치
저 뒤 뒤진 거 어디 있어?
누구 뒤지고?
헬멧 헬멧 뒤진 거.
아 헬멧 뒤진 거? 여기 있다 밑에 있다. 수 뒤에 밑에 있다.
어유.
야 대훈아 일로 밑에 왜 끼워놓냐?
아니 왜 왜 빠지지?
경호한테 고기를 또 얼마나 구워주려고 거기서 이러고 다니.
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직 아니야 끝났어.
경호야 잘했어.
화이팅 화이팅!
네 구위로 다 눌렀어.
그래 야 솔직히 내가 걱정했던 타자들 다 네가 막았어.
아 괜찮아.
지금 교체 들어온 타자들이 다 원래 메인 타자들인 거야.
야 선우야, 너, 너 이번에 타석 나가?
근데 네가 다 힘으로 눌렀어.
아 그럼 유럽팀이랑 하늘색 똑같아가지고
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
쳐가지고 고, 쳐가지고 갚으면 돼.
야 끝나고 미안하면 돼 끝나고 끝나고 미안 끝나고 미안하면 돼.
야 끝나. 야 쳐서 갚으면 돼. 쳐서 갚으면 돼.
아니 미안하지
쳐서 갚으면 돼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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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
마.
얘들아
미안하지 마.
아직.
미안하지 마.
야 선우야, 삼코치 나가면 이거 이거 써.
인치랑 온스 봐라. 인치랑 온스.
오 37번.
없으면은 상대 팀에서 가져와.
매, 매, 매등부야, 매등부.
가져와야 돼?
어 가져와.
상대 가져갔거나.
8번.
야 질 수 없다. 야 질 수 없다.
에이 7번.
아 문도했어.
화이팅! 이거 다음에.
아 힘들어.
야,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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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 까비.
나이스 나이스!
잘했어! 아, 드디어 교체됐다.
빠졌어?
어.
정수 나 정수 들어갔어.
어, 내, 내, 내 타석에 대타 경수.
공격이 안 돼 오늘. 어제 연습을 그렇게 했는데 공격이 또 안 돼.
어제 마도 갔다 왔냐?
아, 어제 마도 갔다 왔는데 씨발.
까비 까비.
나이스!
나이스, 나이스!
화이팅!
아 어제 저 볼에 대해서 예상 계속 하고 왔는데 아 맞춰 진짜.
자신감 있게 돌려.
어떻게 야구를 잘하지? 지랄나는 술도 터졌냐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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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 있었다고.
야, 따라온다 지현아. 너도 키우니?
아, 이거 더그아웃에 버리.
어? 나이스! 뛰어 뛰어 일단 뛰어!
뛰어 뛰어.
계속 뛰어 계속 뛰어!
아,
아, 야 4번 아니야. 루이스가 플라잉 쳤네.
잘 쳤다.
7번이야 지금 이제?
어, 7번.
아 진짜 내 공격까지 가야 되는데 아 씨발 그래야
너, 너까지 가지.
내 역전 시켜줘야지 내가 형이 끝내기 쳐줘?
다음에.
쳐줘야지.
못해
자 윤경수 화이팅!
화이팅! 아 영재 잘했어. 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 배팅.
아 경수야 오면 돌려 오면 돌려 해도 돼.
사진 나오나?
어어어
아씨.
나이스! 뛰어!
아.
안 빠졌다.
아, 잘 잡았다.
형준아 형준아 다른 작전이 하나 있는데 들어볼래?
뭐? 시간?
아직 아직 10분 안 됐거든? 그냥 일찍 일찍 죽고 한 이닝 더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야.
그러니까 걔 나을 것 같은데? 카웃이야. 50분이나 했지. 아닌가?
45분이야. 우리 7분에 시작했어.
57분, 57분 전에.
아 7분에 시작했다.
7번에 시작했어.
한 이닝 더 하겠다.
어, 뭐야?
배트 던지면 안 돼.
해봐 배트.
퇴장이야.
야 화이팅 화이팅! 정신 차려!
정신 차렸어 배트 던지고 정신을 못 차렸어가 아니야 손이 손이 손이
놓친 거야, 던진 거야?
놓친 놓쳤어 놓쳤어.
손이.
아, 파, 파워, 파울, 파울하고
할 수 있다. 첫 번째 1회 나간 거는 가운데 맞춰 나간 건데 두 번째는 그냥 교체가
아 가운데 타자.
파이팅!
와.
야, 잘 봤다, 잘 봤다.
잘 봤어 이걸?
그라이 그라이.
이거 봤어? 야 나랑 다르네. 역시 나는 하부 하위 타선 들어가야 돼.
아가리 닥쳐.
좀 가만히 있어라.
잘해 잘해.
나이스!
뛰 뛰 뛰 뛰.
끝까지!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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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
어? 오.
아.
아 수고했다.
아 당연히 손 타자네.
빨리 빨리 빨리.
아. 아.
어.
얘들아 한 이닝 더 남았어.
한 이닝 더 있어 한 이닝.
한 이닝 더 남았어. 한 이닝.
빨리 빨리 끝내면
한 이닝 더 남았어. 한 이닝 더 남았어.
경호야, 경호야 어디 갔노? 뒤에 있냐?
배트 던지지 말라.
잘했어 잘했어. 투혼 좋아 투혼 좋아.
영수야 모자 놓고 나갔니 설마?
네 깡패야.
천천히 찾아 천천히 몇 번이나 던졌는지.
나 교대 교대 줘. 어쩌
없어. 어. 아파? 다쳤어?
어 모자 어디다 안 줬어.
어?
눈 눈, 눈.
무릎? 눈?